이게 귀엽게 해야 돼, 이거는.
어필을 엄청 많이 하시네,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어우, 좋아요. 어, 좋아.
자, 이탁 씨의 노래 실력을 알아봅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
예! 자, 많은 분들이 이탁 씨한테 듣고 싶은 노래가 있다라고 신청을 많이
아, 잘한다.
아, 그런가요?
해주셨는데요.
네.
어, 이탁 씨라면 영탁 씨의 막걸리 한 잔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음. 어, 됩니까?
그렇죠.
애청자분께서 시, 그 신청곡을 남겨주셨어요.
지는 거
예, 막걸리 한
가능하십니까?
싫어하잖아.
잔 가능하죠.
예.
뭐, 예, 개인적으로 영탁 그 친구랑도 친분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넘볼 수 없게 떠가지고
아, 가능합니까? 예. 어허.
원래는 좀 친해.
많이 친하셨군요.
예, 예, 조금 친했는데
예.
아, 예.
그건 나중에 물어보고요.
그 친구가 이러더라고요.
예,
예.
뭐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한번
일단
일단 노래 한번 들어보죠.
가, 가봅시다.
노래를 한번 볼까요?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제 영탁 넘어설 수 있는지 갑니다.
예, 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여러분들 하트 주세요.
막걸리 한 잔.
오, 좋다, 이타!
하이!
이탁, 이탁.
자, 가자, 이타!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오, 좋다! 이야, 잘한다.
아, 진짜 시원하게
와, 노래 정말
구수하다.
부르시네요.
아,
잘하시네요.
대단합니다.
자,
구수하다.
와,
영탁이 이 노래 부르고 이제 막걸리 보이스라고 애칭을 얻었는데
예, 네,
예.
저는 그래서 바꿨습니다. 원래 제가 원조인데 막걸리인데 약간 막걸리, 막걸리보다 더 구수한 걸 찾다 보니까
예, 어,
음,
메주, 메주 보이스로 이제 예.
매주.
좀 약하다.
좋습니다.
약해요.
아, 지금 매주보이스에게 신청곡이 들어왔는데 요거 좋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주자 돌림으로 소주
뭡니까?
알겠습니다.
한 잔이 지금 들어와
아,
와.
있는데
막걸리에서 이제
괜찮습니까?
왠지 발라드도 잘하실 것 같다.
소주로? 아, 알겠습니다.
이런 분들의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럼 이거 트로트키 빼고
예.
아, 알겠습니다.
발라드로 진짜로.
아니, 괜찮아요. 뭐 트로트 느낌의 발라드를 해주셔도 되죠.
예. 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근데 소주 한 잔이 이게 되게 어려운 노래거든요.
어려운데 괜찮으시겠어요?
이 고음도 올라가거든.
예, 예. 어, 소실적에 요즘 발라드 좀 이제 노래방에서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노래방 느낌 한번 살려주세요.
애창곡 중에서
자, 그러면 소주 한 잔 음악 주세요.
네. 갑니다.
자, 이번에는 임창정 이겨보겠습니다.
어.
아, 한 키 올렸습니다.
아, 진짜?
오.
네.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진 않을까. 나 먼저 돌아섰죠. 그때부터 그리워요. 사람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오!
이탁! 어, 멋있다.
아, 간만에 간만에.
아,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아니 진짜 트로트가 하나도
어, 진짜
아,
없어요.
너무 잘하는데요?
아, 진, 아 진짜 없어요?
신기하다. 진짜
발라드를
아, 너무
가수시다.
발라드 가수라 그래도 믿겠어요.
아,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요.
아,
하지만 이 노래를 들으면 또 진성 씨로 오해하실 겁니다.
아. 아, 진성 모창대에 나갔다 그랬죠?
너무 그때도
그렇습니다.
예. 예.
잘하셨다고 진성 씨 노래 한 곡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
아.
예, 잠깐 개인기 보내드리고 드리고 해, 해도 될까요?
예, 개인기로요. 어떤 겁니까?
개인기 있습니다.
개인기가 있는데 어, 희동 씨한테 못했던 게 있어요.
예.
네네.
아 그래요? 아 못했어요.
이게 가수를 또 바꾸니까 재밌더라고.
예.
어,
종목을 바꿔가지고
예.
예.
예를 들어서 어, 조용필 선배님이 부르는 진성의 안동역에서,
어? 어?
아, 그런
조용필이?
예, 조용필
예.
느낌으로.
선배님이 아 잠깐 빙의를 하고,
예, 예,
예,
잠, 예,
예.
예, 예.
잠깐만.
살짝 한, 한 소절.
예, 잠깐 살짝 씨, 씨 빙의 됐습니다.
잠깐입니다. 예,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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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씨, 됐습니다. 이제 주,
자, 가, 갑시다.
예.
준비하면 바로 하겠습니다.
네.
준비, 액션!
바람에 날려버린.
오, 잘한다.
야, 여기까지만 딱, 딱 여기까지.
아, 자, 그럼 진성 씨 노래 어떤 곡 들려주시겠어요?
이제 반대로,
예.
예.
이제 반대로
어.
예.
이거 짧게 가겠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진성 씨가 부르는
조용필 선배님이 부르는 진성의 한오백년.
한오백년.
요건 짧아요.
아, 그러니까 네, 좋습니다.
한 소절인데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에, 에, 빙의 됐습니다.
예, 예, 예.
가겠습니다.
네, 큐!
자,
준비하시면 바로 하겠습니다.
진성 씨가 부르는 한오백년.
레디,
네.
예.
예.
액션!
한만에 보릿고개 이래 가는 거지. 요런 느낌이에요.
이야, 야 이거
오!
왔다
진짜.
오, 나 너무 사랑스럽다, 이타.
갔다. 아우.
보릿고개 한번 갑시다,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한번 제대로 한번 불러주시죠.
오리지널 보릿고개 한번
자,
보릿고개
예, 여러분
가보도록.
보릿고개
가겠습니다.
갑니다.
준비됐죠? 자, 음악 주세요.
하트 주세요, 여러분.
자, 진성처럼 부르겠습니다.
너무 똑같아요.
아,
아야 뛰지 마라 배가 질려
아, 여러분 하트 눌러주세요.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오, 좋다.
이탁, 이탁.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아, 하트 고맙습니다.
저 큰 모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 정말 똑같아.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에 불필이 껌껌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오. 아, 나 진짜 잘한다.
야, 진성
어.
야, 너무
씨가 노래 부를 때 보면 항상 이렇게 부르시거든요.
맞아요. 위로 턱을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드시잖아요.
진성
예.
예.
야,
선배님은 딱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
예, 예.
합니까?
일단 턱을 씹어도 올리시고
덕을
네,
씹어도
들고.
들고.
올리고,
올리고 입술을 이렇게 내밀어야 돼요.
예.
앞으로 내밀고, 어, 약간 사랑스럽게.
입을 크게 안 벌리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살짝 하면은 안동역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바람에 뭐 이런, 이런 느낌. 이래 되는 거죠. 예.
아니에요. 이거 이탁 씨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 아무나 못해요, 그거. 아무나 못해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하트 우리 재간둥이 이탁 씨에게
아, 이런 느낌.
아, 나 진짜.
많이 남겨주세요.
야.
아,